동문 여러분, 그리고 전북 권역의 대학교 동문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곳에 우리의 신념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는 헌법과 법치가 올바르게 작동하는 나라를 원합니다. 그러나 지금 국정원을 마비시키고 탄핵을 남발하며 대통령을 불법 체포한 거대 야당에 의해 우리나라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
민주당은 최근 정부 인사에 대한 스물아홉 번의 탄핵을 진행했고 북한에 한정된 간첩법의 적용 범위를 외국으로 넓히고자 하는 법안 개정 시도를 가로막았습니다.
간첩법.
내란죄 수사권도, 내란죄 수사권도 없는 공직자가 서부지법에서 불법 영장을 받아서 대통령을 불법 체포했습니다.
다 똑같은 얘기네.
맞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주권자로서
다 닮았네.
이 불의한 상황을 절대로 좌시할 수 없습니다.
어휴.